네, 안녕하세요. 코인원픽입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오늘 뉴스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방송을 켰는데요. 바로 레이 달리오, 뭐라 그랬냐면 비트코인이 현금보다 낫지만 규제 당국이 결국 죽일 것이라고 전망을 했어요. 한번 뭐라고 그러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암호화폐 비트코인이 성공적이라면 결국 규제 당국이 이를 말살하려고 하려 나설 것이라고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창업자 레이 달리오가 경고했다. 뭐 그럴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암호화폐 시장이 커져간다는 건 어떻게 보면 어, 화폐를 위협하는 상황으로 치달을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로 성가셔지긴 하거든요. 뭐 탈세적인 문제도 물론 있을 거고 또 본인들이 주도하려는 대로 화폐 시장이 잘 움직이지 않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말살하려 나설 수 있는 시나리오가 있긴 있습니다. 달리오는 십, 십오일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현금 보유의 대안으로 비트코인을 사라고 제시하면서도 규제 당국이 비트코인을 말살하러 나설 수 있다고 전망했다. 뭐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고 뻔한 얘기한 거죠. 그는 비트코인이 정말 성공적이면 막판에 그들이 이를 죽일 것이고 이를 그렇게 할 것이라며 그들은 그렇게 할 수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이라고 말했다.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없는 시나리오는 아니니까요. 제도권에서 비트코인이 지나치게 큰 성공을 거두면 규제 당국이 비트코인을 통제할 테, 비트코인 통제권에 두려워할 테고 결국에는 이를 없애려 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미 규제 당국은 암호화폐 시장의 급등, 급격한 변동성으로 곳곳에 이목을 끄는 가운데 변동성을 낮추기 위한 감시를 강화하고 있다. 게리 젠슬러 미 증권위원회 위원장은 십사일 에스이씨 직원들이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규정을 만들기 위해 초과 근무를 하고 있다고 말했다. 어, 굉장히 바람직한 상황입니다. 여기에 증권사, 이런 증권거래위원회에 있는 사람들은 법을 통제해야 되고 규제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해야 됩니다. 기존에 왜 이렇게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젠슬러 위원장은 새 규정이 만들어지면서 수천 개 신규 디지털 자산과 코인에 관한, 관해 투자자들이 더 나은 규제 속에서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 자, 규정이 만들어지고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다는 건 비트코인의 굉장히 큰 호재입니다. 비트코인을 정상적으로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좀 더 볼게요. 비트코인은 급격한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최근 탄탄한 상승 흐름세를 타고 있다. 뭐 탄탄한 상승 흐름은 아니더라도 뭐 좀, 좀 전에 오늘 어제 반등을 좀 하긴 했죠. 지난 일 년간 가격이 네 배 넘게 폭등해 십오 일에는 사만 칠천오백 달러 수준에서 움직였다. 연초 육만 달러를 돌파하며 사상 최고 기록을 세우기도 했다. 달리오는 각국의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다고 지적했다.
어, 뭐 이게 지적거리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는 엘살바도르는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받아들였고 인도와 중국은 이를 없애고 있다면서 또 미국은 이를 어떻게 규제할지 아직도 통제, 통제가 가능할지에 관해 말들이 오가고 있다고 지적했다. 뭐 이런 말들은 이미 오갔고 이미 규정을 만들고 있는데 무슨 소리 하는지 모르겠네요. 엘살바도르는 유월 전 세계에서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 통화로 인정했다. 반면 인도는 비트코인 말살에 나서 암호화폐 금지하고 암호화폐 채굴 업체와 중개업체를 징벌하는 법 제정에 나선 상태이다. 어, 인도나 이런, 어, 중국은 어, 바보들이에요. 예, 특히 중국은 본인들의 어, 디지털 화폐를 유통하기 위해서 암호화폐를 의도적으로 죽인 거고요. 인도는 제가 안 찾아봐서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시대의 흐름을 제대로 못 따라가고 있는 것이죠. 한때 암호화폐 시장을 쥐락펴락하던 중국도 규제 방향을 잡아 암호화폐 시장 부수기에 돌입했다. 뭐 이거는 본인들의 이득을 위해서 그런 거고, 자국 내 암호화폐 채굴 업체에는 폐쇄를 명령해 채굴 업체들에 의해 엑소, 엑소더스를 촉발하기도 했다. 뭐 이건 한참 전 얘기입니다. 달리오는 비트코인이 내재 가치가 없다면서 비트코인은 펀더멘털 가치도 없다고 인정했다. 뭐 본인이 그렇게 생각한다고 우리가 그걸 따라야 되는 건 아니지만 참 시대를 잘 못 읽는 사람인 것 같아요. 어떻게 씨이오가 됐는지 좀 의문스럽습니다. 그는 그러나 이, 이 같은 측면이 비트코인 열광과 성공의 걸림돌이 되는 것은 아니라고 강조했다. 뭐 그렇겠죠. 달리오는 역사적 관점에서 내재 가치가 없으면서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것들이 무수히 많았다면서 이런 경우 달아오르기도 하고 식기도 하면서 어디로 튈 수, 튈지 알 수 없다고 말했다. 아니, 헤지펀드를 하는 사람이 당연히 이런 거를 인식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게 무엇인지 알아야만 한다면서 네덜란드 튤립 파동이 될 수 있다고 지적했다. 아, 이게 사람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네덜란드 튤립 파동하고 비트코인하고 비교를 하다니 정말 좀, 어, 씨이오라는 게 제가 봤을 때 좀 의심스럽습니다. 왜 그러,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네덜란드 튤립 파동은 십칠 세기 네덜란드에서 벌, 벌어진 과열 투기 현상이다. 튤립 가격이 계속 오르자 사람들이 튤립을 앞다퉈 구근 사재기에 나섰고 구근 가격이 천정부지로 치솟았다. 이후 시장이 제자리를 찾으면서 구근 가격이 폭락해 심각한 경제 충격을 불렀고 선물 시장이 도입하는 계기로 작용했다. 아니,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까? 지금 튤립을 비트코인에 비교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여러분. 튤립은 화폐의 가치를 하는 것도 아니고 금의 가치를 하는 것도 아닌데 일시적인 투기 과열 현상인 그 튤립과 어떻게 비트코인을 비교를 하고 있습니까? 이거는 비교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대체 어떻게 이런 사람이 씨이오를 하고 있는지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달리오는 비트코인의 이 같은 위험성이, 위험이 있긴 하지만 여전히 현금을 대체하, 대처하는 좋은 투자 수단이라고 평가했다. 이건 또 무슨 말입니까? 본인은 위험하다고 계속 얘기하지만 여전히 현금을 대체하는 좋은 투자 수단이라고 평가했다. 뭔가 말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기자가 말을 잘못 옮기는 것일까요? 아무튼 뭔가 좀 이상합니다. 그는 자신 또한 금보다는 적지만 비트코인을 소규모 비중으로 포트폴리오에 포함시키고 있다고 밝혔다. 아니, 그런 사람이 뭘 자꾸 위험하다 그러고 펀더멘탈도 없고 가치도 없다고 인정했다 이러면서 엉뚱한 소리를 삑삑 하는 것일까요? 정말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달리오는 현금, 기타 금융자산의 대안으로 비트코인을 고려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야, 지금 제가 이거 글을 읽으면서 어, 김혜미 글로벌 이코노믹스 해외통신원 이분의, 이분이 글을 옮긴 거를 좀 약간 의심을 해보고 싶습니다. 너무 글이 왔다 갔다 거리죠. 글에 논리가 없고 뭘 말하는 게 자꾸 헷갈려요. 이리 왔다 저리 왔다, 뭐 투자를 해야 된다, 펀더멘탈이 없다, 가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본인은 뭐 투자를 하고 있고 다시 맨 마지막에는 그것을 금융자산의 대안으로 비트코인을 고려할 수 있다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있으니 정말 어, 논리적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이게 무슨 소린가 하고 좀 머리를 갸우뚱해, 갸우뚱하게 하는 기사였습니다. 그리고 약간 충격이었던 건 바로 이거예요. 네덜란드 튤립 파동. 아니, 어떻게 튤립을 비트코인의 가치랑 비교를 합니까? 튤립을 내고 뭐, 어, 어떤 뭐 물건을 살 수 있습니까? 어떤 뭐 결제를 할 수 있습니까? 튤립은 그냥 튤립이잖아요. 그 가치를 어떻게 비트코인의 가치랑 비교를 한다, 한다는 말입니까? 이거는 너무나도 비논리적인 기사입니다. 너무 읽다가 너무 답답해서, 어, 근데 이분이 정말 세계, 세계 최대예요. 세계 최대 헤지 펀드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창업자래요. 근데 이런 식으로밖에 얘기를 못합니까? 아니면 기자가 그, 뭐, 말 전달을 잘못 옮길 것일까요? 참 이해 안 되는 기사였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드립니다.